단계 단계별로 가니까 그 주에 한 것은 완벽하게 그 다음 주에는 소화를 시키고 와야 돼.
네.
좀 귀찮더라도. 자, 그래서 우리가 산 사람을 풀 때는 어떻게? 산 사람은 생일로 푸는 것이고, 자, 죽은 사람을 풀 때는 망일로 푸는 것이다.
네.
자, 우리가 인간에게, 인간이 태어나면, 인간이 딱 태어난다고 생각하게 되면 아는 것이라고는 무엇이 있을까? 안 되죠. 아는 거. 태어난 아이가 지금 아는 거.
먹고 자고,
뭐 그냥 그거 말고. 이제는 남자아이인지 여자아이인지. 그지? 남녀. 이건 알까, 이거. 그 태어났으니까.
성별을
두 번째, 오늘 이 시간에 태어났으니까. 생일.
생일,
딱 세 가지가 아는데, 한 가지 더 뭘까?
시간,
아, 시간이야. 이건, 그러면 생일이야.
밤낮, 밤낮.
밤낮도 마찬가지. 엄마, 엄마. 엄마 뱃속에서 났어. 아빠는 모른다. 엄마만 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가지고 인생만사를 다 풀어가야 돼. 그러면 여기서 남녀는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엄마도 결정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면 사람마다 다른 것은 생일만 다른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옛날에 우리가 사주라는 것은 이 원래부터 당사주부터 시작한 거예요. 우리나라 사주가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이때는 무엇을 썼느냐? 삼주를 썼어요. 연, 월, 일만 썼단 말이에요. 시간을 안 쓴, 안 썼다. 왜? 지구가 돌아가면서 시간이 자꾸 바뀌는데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연, 월, 일은 썼다는 거예요. 이걸 음력도 안 쓰고 양력으로 쓴 거예요. 이해되지? 삼주만을 썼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갖고 우리가 일제시대 때 치욕을 당하고 힘들고 일하다 보니까, 이거 하다 보니까 어떻게 토정비결, 그 뭐고 사주, 사주명리는 그때 탄생했고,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진 지금의 사주의 근본이 우리가 토정비결이라는 거예요. 토정성명. 토정비결도 삼주를 가지고 썼다. 그런데 토정비결이 토정선생이 쓴 게 아니다.
누가 썼어요?
토정의 제자가 아니면 토정의 자료를 훔쳐가고서.
아,
그래서 세월이 토정비가, 토정 선생이 있은 데가 지금 한 오륙백 년 된다.
음,
자, 한 오륙백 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한 오륙백 년 돼. 그럼 이 시기는 이것이 계속 내려와서 그림, 여기는 그 당사주에서 그림, 당사주, 토정 비결로 이거, 이거 인간의 정치 갖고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왔는데, 이제 일제시대가 거쳐가는 거예요. 그렇게 인간이 얼마나 피폐해진다, 일제시대 때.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저 사람들 참 못된 사람이야. 우리인데 정말로 잘못했다고 해야 돼. 응? 그래서 제가 내가 그러잖아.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시끄러운 거는 일제 청산을 못해서 그래.
음,
육이오가 터지는 거야. 그래서 일본 저것들을 좀 조져야 돼. 이렇게 했잖아. 왜냐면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배상해주면 배상, 저거 뭐, 그 자꾸 이야기해주면, 그래 놓고 뭐 해저터널 뚫자, 부산에 뭐 해저터널 미친놈들인지.
음,
해저, 부산하고 뭐, 저, 저, 뭐고, 어? 일본하고 해저터널 뚫자 하는 놈은, 그거는 완전히 뭐간지 생매장을 해야 돼, 그 새끼들은. 그거 해주면 일본 또 우리나라 또 잡아먹으려고 지랄한다. 자, 그래서 이 토정비를 어때? 그런데 이게 잘 안 맞다. 이게 토정비를 가지고 인생이 그렇게 다 되나? 정해져 있나? 안 정해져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제 다 안 맞는 거야. 개수가 뭐 몇 개 안 되잖아. 토정비를 해봐. 책 한 권만 있으면 다 하잖아. 아니, 안 맞으니까. 그 뒤에 우리가 해방이 이후에, 야, 이거 갖고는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또 사주쟁이들이 하는 거야. 쪼갠다, 쪼개.
음,
그러면 도저히 쪼갤 게 없으니까 어떻게? 시간을 열두 번을 쪼갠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시간을 열두 번을 쪼갠 거야. 열두 번. 자축이면 진사오면 시간이. 그렇게 자시축식이라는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이것을 우리는 사주명리라고 치갖고 하는 거야. 그런데 사주명리라고 이름 잘 하는 사람들이 참 정말로 어쩌면 무지의 소치다.
음,
명리는 그게 명리가 아니다, 이 말이야. 명리가 언제 들어왔냐? 명리는 우리가 이조시 조선시대 때, 조선시대 때 이 선비들이 이 명리를, 명리학이라는 것이, 그제?
네,
명리학은 이 사주 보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인간이 어떻게 잘 살아가고 뭐 농자 맹자 하는 소리는 마찬가지야. 이것을 갖다가 하다 보니까 이거 사주에 이것을 갖다 붙일 거야.
음,
옛날에는 이것이 응? 사주팔자가 아니었다 이 말이야. 이 갖다 뒤에 전부 다 갖다 천부경도 마찬가지. 천부경도 글자밖에 없었어. 글자밖에 없었는데 뒤에 가서 천부경 갖고 막 종교로 막 이렇게 둔갑시켜 갖고 하는 것이 천부경으로 돼버린 거예요. 천부경도 이거 현재 백 년도 안 돼요. 이름 갖다 붙인 적이.
음,
자, 그래서 이 사주명리가, 응? 사주명리는 역사가 되게 되면, 아, 사주명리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런데 사주명리 배우게 되면 와, 저 뭐 원나라에서도 명나라에서도 옛날 태호 때로부터 내려왔다 미친놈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게. 이게 뭐 이게 많이 돼봐야 이거 뭐 한 육십 년, 칠십 년
음, 그것밖에 안 됐구나.
없잖아. 이거 천육백일이 오백 년인데 이때 이 근방에서 태어난 사람이 이제마라. 이제마는 어떻게 태양인 특성인데 태양인 이제마. 이거는 이제 인간이 치료하던 의사야. 그래서 지금 사상체질, 뭐 사상체질이 어떻고 하는 거, 이 한의사들은 좀 맛이 갔다.
한 개가 안 응.
맛이 간 사람이야. 이거 누가 만든 사상체질을 누가 만들게? 한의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사주제가 만드는 거야.
음.
그런데 이것을 갖다가 의학이라 해서 갖고, 아, 저 뭐, 어디 대학이고, 여기 뭐, 요, 요, 뭐, 저쪽이 또, 그것도 안 돼갖고, 저 뭐, 팔체질이 어떻고, 헛소리 하는 한의사들도 천이백알이라는 거야.
검색해서 약 먹고 죽을 뻔했잖아.
음. 그렇게. 그렇게 정신 차려야 돼. 아니면 살아있어도 코배가 안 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너무 소련이 길면 안 돼 있긴 해. 빨리 가자. 자, 그래서 이 생일을 기점으로 해서 푸는 거야.
음,
그거는 나중에 틀린 거는 내가 이야기해 줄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연, 월, 일, 시라는 것이 우리는 사주다, 사주. 시간은 사주로 하게 되면 전 세계 사람이 다 써야 되겠지. 그래서 시간을 쪼개게 되면 전 세계 사람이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시간은 낮과 밤으로만 쓴다. 낮밤은 태어난 지역에서, 자기가 태어난 지역에서 낮과 밤만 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음력은 우리나라에서만 음력, 전 세계 음력 쓰는 나라 하나도 없어요. 북한도 안 쓴다. 우리나라만 쓰는 거야. 우리나라만 쓰는 것을 이거 사주가 학문이라고 하면 전 세계 아무도 안 쓰는데 이거 갖고 학문이라고 주장하는 그거는 미친놈들이 하는 거지.
그렇잖아. 저 세계 아무도 안 쓰는 걸 그 음력 갖고 뭐 그거 그거 갖고 푸는 걸 그것도 그거 학문이 되나? 학문이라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풀어야 되잖아. 그것을 학문이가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또 돌아놉니다. 그렇잖아. 내가 왜 이렇게 가감하게 이야기하느냐? 두 분이 너무나 세뇌가 많이 되어 왔기 때문에 세뇌를 바꾸기 위해서 내가 강하게 주장하는 거다.
저는 비어 있습니다.
아, 아, 그냥 따라다니면서 많이 물들었다. 이해되세요? 음력은 절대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보름달 계산할 때만 쓰면 돼.
음,
물 계산, 물때하고 보름달 계산할 때. 왜? 지구가 주체지 달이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연월일시인데 이것을 분명히 전부 다 양력으로만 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연도, 연도 하게 되면 연도 많대. 그제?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복잡해요. 전 세계는 서기 이거 연도만 쓰는데 우리나라는 어, 단군 할아버지 태어났다가 단기도 쓰고 오천 몇백 년 해샀고 불, 불기도 쓰고 갑자년도 쓴다. 갑자년이 정체는 없어요. 갑자년은 달력도 아니고 옛날에 연호라는 거예요. 연호. 그런데 이것을 갖다 둔갑을 시켜갖고 푸는 거예요. 그래서 연도는 서기만을 쓰다. 두 번째는 연은, 연은 인간이 임의적으로 지정된 그 연도다. 임의로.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자연의 숫자로 바꿔야 된다. 자연의 숫자로 바꿔야 된다. 왜냐하면 자, 지구가 탄생했을 때 일 년 이렇게 했으면 자연의 이치가 되는데 이거는 뭐 적당하게 우리가 그 일 년 이랬잖아. 서기 일 년 이렇게 했잖아. 서기 일 년의 정체가 뭘까? 기독교 믿는 사람은 와, 그게 예수가 태어난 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한다. 그거는 정말로 맛이 간 사람이에요. 우리가 엄연히 그거 하게 되면 예수는 에이디 오십 년에서 백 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서기에. 저 부처님은 비씨 한 사오백 년 전에 태어난 사람, 이백 년까지 그 사이에 태어난 사람. 그래서 이게 서기 일 년은 그 예수가 태어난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것이 어떻게 옛날에 이거 학회에서 연도를 정할 때 기록으로 남아있는 해를 찾다 찾다 보니까 인간이 남긴 기록으로 기록을 남겨냈을 때가 이것을 일 년으로 잡은 거예요. 근데 기독교 믿는 사람들 보면 하, 서기 일 년은 예수가 태어난 해라고 막 주장한다. 어긴다. 그거지. 그리고 어거지 어기는 데는 답이 없는 거야. 들었지? 어길 때는 답이 없잖아. <laughs> 뭐 맞다 하는데 뭐 어떡해. 뭐 그건 너무 세게 안 듣지도 않아. 저 대전역 앞에 가봐. 막 하루 종일 그러잖아.
그 좋은 그 천당이 천당 간다고 맨날 하잖아. 그러면 지 좋은데 지 혼자 가면 되지. 왜 너까지 그, 그 물귀신 작전이라고 너 데리고 가려면, 그지? 지 혼자 가면 되지. 자, 그래서 이 자연의 숫자. 그래서 우리는 자연의 숫자로 바꿔야 돼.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은 어떻게? 요렇게 자연의 숫자로 바꿔줘야 돼. 자, 세 번째는 월을 쓸 때, 월은 그동안에 절기 있었지? 절기가 양력일까 음력일까?
음,
저봐라, 또 아직도 음력이야.
양,
절기는 양력이에요. 이십사 절기는. 그렇게 음력으로 쓴다 해놔놓고 절기는 전부 다 양력이다 이 말이에요. 양력. 백 퍼센트 양력이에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음력 매를 며칠 해놔놓고 절기를 따져갖고 계산한다. 그건 말이 맞잖아. 말이 안 되잖아. 음력인데 양력으로 쓰는 이유가 뭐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뭐 팥하고 콩하고 이게 똑같다고 이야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야. 지금도 당당 지금까지 내가 십오 년 동안 절기는 양력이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절에 가서 물어봐. 한 팔십 퍼센트는 아직까지 음력이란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회에 격리된다. 사회하고 동떨어진 사람이야. 전부 다 양력이래. 그래서 절기를 쓰면 안 돼. 그, 그 월, 그 다음에 일월달이면 일월 그대로 쓰는 거야. 제일 정확한 것이 그거니까. 네 번째, 일이다. 하루를 달력에 있는 그대로 쓰면 돼. 뭐 그대로 쓰면 되는데, 양력을.
아니,
이거 갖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사람은 사주를 풀 때, 우리가 타고난 그것을 풀 때 이것을 바로 운명수라고 하는 거예요. 운명수를 계산해요. 아까 그게 내 운명수 몇 번? 삼십 번?
이십사.
아, 이십사 번?
십육 번.
아, 십육 번? 이렇게 했잖아. 요거, 요거만 있으면 돼. 그러면 우리가 요 운명수 가지고 모든 것을 다 풀어가요. 안 풀리는 게 단 한 개도 없다. 물어보는 것만 모든 게 다 풀린다. 막 풍수 지리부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계산하는 운명수를 알아야만이 모든 것을 해결하니까 지금부터 풀어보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시간에 태어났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지금 낮이니까 열두 시 뭐 바이다 하면 이건 낮이다. 이것이 남자가 되든 여자가 되든 운명수는 똑같아.
운명수는 남녀는 똑같아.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푸는 거예요. 그래서 운명수에 모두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편했냐면 운명수 몇 번, 나이, 그러면 나이, 나이 몇 살, 운명수 몇 번, 남자, 여자, 이 세 개만 알면 머릿속에서 다 계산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음,
한자 아무것도 몰라도 돼. 골치 아픈 거 아니어도 돼. 뭐 휴대폰 안 봐갖고 뭐, 뭐 해갖고 뭐, 어, 살이 어떻고 뭐, 그 필요 없어. 숫자도 뭐, 숫자도 얼마나 크냐면 숫자에는 일부터 구까지 숫자밖에는 없고, 우리가 자연의 수리 법칙을 적용할 때는 사부터 최고 삼십육 번까지 밖에는 없어요. 최고 큰 숫자가 삼십육 번이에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이것만 하면 돼. 삼십육 갖고 삼십육을 구로 나누고 뭐 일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하는 거 요것밖에 없어요. 한자 한 개도 몰라도 돼. 한자 뭐 풀려는 모르는데 그거 한자 외운다고, 한자 뭐 갑, 갑을병정 그거 외운다고 일 년씩 이 년씩 공부할 필요 아무것도 없어요. 의사도 뭐 육 년만 하는데 우리가 뭐 너무 상담해 주는데 뭐 육 개월만 하면 되지. 그렇죠. 일 년씩 그 뭐 왔다 갔다 하려고 봐라. 그 몇 년 동안씩 십 년씩 왔다 갔다 하려고 차비만 뭐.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거 가지고 운명수 계산을 막. 자, 이것이 원, 열, 일, 시, 이렇게. 이것이 사주다. 이것이 사주라. 네 개의 기둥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푸는 거예요. 자, 이 연도는 아까 지금 뭐랬어요? 이거는 임의의 자연의 숫자가 아니다 했다. 임의의 숫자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정을 해야 된다. 이거는 수학적으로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서는 과학을 전공하고 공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은 이건 몰라. 수학 일을 안 한 사람은 몰라. 그 인문사회계에 있는 사람은 몰라. 풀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두 분은 앞으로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 되는지 모른다. 좀 더 모르니까. 우리는 완벽하게 학문적인. 자, 이것을 보증을 하기 위해서는 이 숫자는 우리가 일부터 구까지 숫자밖에 없댔잖아. 이 숫자들을 일에서 구까지 수로 전부 다 전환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이것을, 이것을 일 차 보정할 때는 이 플러스 영 플러스 이 플러스 사로 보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영이 들어있어. 자, 영을 숫자라고 취급하는 사람 없는데 뭐 여기 무슨 숫자 있냐, 그지? 이거 허구라는 거야, 허구. 우리가 수학적으로 풀어서 계산하기 위해서 영을 도입했을 뿐이지 자연의 이치에서는 이 숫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럼 영을 보정을 해야 돼. 그래서 이것을 이 차 보정을 하는 거예요. 보정. 이거는 일 차고 일 차 보정, 이 차 보정. 영이 있을 때는 이 차 보정까지 가야 돼. 그래서 영을 일로 바꾸는 것이지. 우리 일반 숫자 영이라는 것을 십이라고 계산하고 여기에 구를 빼고 나머지 값.
아, 아,
우리 이제 구진법이에요. 자, 옛날에 우리가 계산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 이만큼 글자를 해갖고 이것을 전부 다 더하면 얼마 해갖고 순간적으로 꾹 계산하는 사람이 있지, 애기들. 여기 구진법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에는 아홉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보정하기 위해서는 이 플러스 이 영을 일로 계산한다. 플러스 이 플러스 사다. 그럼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어? 그 뭐고, 구가 넘어가면 구를 빼쁘고, 구가 넘어가지 않으면 그대로 쓰는 거예요. 구까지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 사, 이거는 구네. 그지? 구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구가 넘어가면 구를 빼야 돼. 구 이상의 그 숫자는 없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월은 어떻게?
그대로.
칠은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삼십일은 우리 구십 빼나가는 거다. 그러면 삼, 구, 이십칠 빼고 나머지 값이 얼마?
이십칠이라면은 사.
사. 자, 이것을 하는 거는 우리가 이게 독이 하나 있다. 이렇게 있다. 독이 세 개가 있는데 여기는 꽉꽉 찼고 여기는 세 개가 차 있다. 어느 독이 필요할까? 비 있는 독이 필요할까? 이게 담을 수 있습니까? 이건 아무데나 소용없는 거야. 그래서 숫자가 크다 해서 필요가 없는 거고, 구 다 빼쁘고 나머지 값이 삼이 이게 필요해. 그럼 여기 세 개 빼쁘고 독 세 개를 빼쁘고 나니까 나머지는 사다. 그러면 낮은 어떻게? 낮은 일이요, 밤은 구다. 그러면 일이다.
음,
자, 그러면 낮의 정의가 필요하겠지.
네.
낮의 정의. 낮은 지구상에 어디든 낮은 있어요. 밤, 낮밤이 있다. 그러면 내가 태어난 지역이에요. 미국이 되든 호주가 되든 뭐 북극이 되든 남극이 되든 상관없이 낮의 정의는 일출 삼십 분 전 간포에 일출 보러 가봤지? 간포에 가게 되면 해는 뜨지 않았지만 훈을 밟고 온다 이 말이야. 그때부터 삼십 분 전부터 일몰 해가 살 넘어가도 아직까지 흔해. 여기서 일몰 삼십 분 후까지 이것이 낮의 기운이 살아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러면 나는 태어났을 때 낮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 하게 되게 되면 어떻게? 낮에 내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낮에 활동하는 것을 좋아해.
음,
낮에 머리가 어떠면 잘 돌아가.
음,
밤에 태어난 사람은 어떻게?
안 말려요.
밤의 기운을 잘 받아들이고, 밤에 어떻게 머리가 잘 돌아가고, 밤에 활동하는 것을 즐길 수도 있다.
음,
기본 틀이거든. 이 자연의 이치다 그거는. 자, 그래서 이 네 개의 숫자가 각각 연주, 월주, 일주, 시주다. 이게 네 개를 우리는 더하면 된다.
음,
그러면 구, 칠, 이십에 이십일 번이네. 그지?
네,
요것이 바로 운명수라는 것이.
음,
요거 가지고 모든 것을 다 풀어가요. 오케이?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수리 법칙을 푸는 거지. 그러면 제일 작은 숫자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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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고 제일 큰 숫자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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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예요. 그러면 사 번부터 총 삼십육 번까지의 운명수가 있다. 요거밖에 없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오늘은 우리가 너무 그 열받게 공부를 하지 말고 운명수만 내가 계산을 잘하는 방법을 일주일에 들어가는. 그러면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많이 할 거니까. 이것이 탁탁 계산이 돼야 수리 법칙이 어떻고 수리를 풀어가는 것이 어떻고 이런 것이 이제 진행되니까. 오늘은 어떻게 마음을 비우는 시간, 첫 시간에 내가 잘못된 것을 싹 제거하고 잘된 것은 남겨놓고 잘못된 것만 싹 제거하고 새롭게 우리 그림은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면 하얀 백지에 그리면 이쁠 거잖아. 막 지고 있는데 그 좀 지웠다고 말았다고 해가지고 또 하나만 딱 시커멓고 아까 시퍼 시커멀 때하고 이 싹 닦아내고 할 때는 완전히 다르지. 자, 그래가지고 어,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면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이 될 것이고, 이게 기초적 교육이 끝나게 되게 되면 우리 선생님은 심리학을 가르쳐 줄게. 그러면 사주로서는 사회 나가지 말라는 거야. 점칠 때만 필요하고, 사회 나갈 때는 강의하고 이럴 때는 심리학적으로, 학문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자, 학문의 범주를 보게 되면 우리가 철학이 맨 먼저 생겼다 그랬어요. 철학은 제일 먼저 생길 수밖에 없는 황당한 이야기다. 그죠? 옛날에 학문도 없었기 때문에, 아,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인간은 나약하지만 강하다. 인간은 뭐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철학이 만들어진 거예요. 철학이 만들어지는데 이 또한 모든 것이 인간이었다는 거다. 근데 철학은 일부분이에요. 황당한 일만 제시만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이 철학인데 살아가다 보니까 인간과 관련된 학문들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이것이 이만큼만 심리학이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심리학 쪽에서 우리는 어떻게 중복되는 것이 과학이요, 의학이요, 이렇게 학문적으로 이렇게 발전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의학도 또라이들, 누구 말잖아. 소위 또라이들, 정신적으로 나갔잖아. 의사들이 못 고치는 병 천지잖아. 그럼 심리병을 의사가 고치겠나?
정신과죠.
어, 정신과에서 한다지만 정신과는 뭐 안정제 줘갖고 하는 거 그거 못 고치니. 땡식도 못 고친다. 그거는 내 자신한다. 정신과 의사 다, 다 오래 봐. 내 그거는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고친다 이 말이야, 지금. 그러면 누가 고쳐야 돼? 심리학하는 사람이 고쳐. 의사라고 다 할 수 있나? 의사라고 안 죽나? 의사는 오래 사나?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것도 안 거짓말이다. 아, 또 얼마나 거짓말하는 거 모르네. 자, 예를 들어 갖고 엑스레이가 엑스레이가 저 어, 의사들이 만드는 거가? 엑스레이 그렇잖아. 어, 엑스레이는 의사만 써야 된다 이렇게 하잖아. 저가 만드는 거가 의사가? 다른 데도 뭐 다 써야지. 엑스레이 그거는 공대, 공대가 만들었는데. 공대 사람이 만드는데 저거는 저거다 해서 이런 그거, 그거, 그거는 좀 이상한 종교에 빠져있는 사람이 마찬가지야. 그지? 저거는 막 저거가 돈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저거 다 가갖고 갖고잖아. 세금 크다고. 그래놓고 뭐 의사 많이 만든다고. 의사도 없는데 집에 가면 의사도 하나도 없는데 저거 보내주든지. 대부분 미쳤다고 하는 그런 거 다 잘라보고 저 군대 다 버려버려야 되는 거야. 저는 미국 다 버려. 새로 다 만들어갖고.
내가 그래서 밉다는 거죠.
음,
아, 의사가 없으면 죽어 있는 사람들을 그 지방에 보내야지. 그렇잖아. 지방은 의사가 하나도 없어요. 뭐 부산 의료원, 뭐 경남 의료원 가봐, 뭐 대구 의료원 가봐, 뭐 대학병원에만 의사 있지. 뭐 그런 데로 의사 있나? 의사랑 전부 다 하나? 지도 안 죽나? 지도 다 죽으면 지도 더 빨리 죽으면서. 그래갖고 막 고치다가 쑥 사기를 치고. 그래서 의사도 밉다하는 이유. 아, 엑스레이가 그 뭐, 어? 그러면 씨티가 저가 만들었나? 그 공대아들이 만들었지. 그러면 씨티를 공부하고 전문 자격증만 있는 사람은 어디든 쓸 수 있잖아. 그걸 왜 병원에서만 써야 되네? 그럼 그것도 완전 미친놈이지.
일리가 있다.
그렇잖아. 공대가 만드는 거잖아.
응, 응.
그러면 씨티 자격증을 배워야지.
음,
그게 왜 그 공대에서만, 그 어디에서만 씨티 자격증이 나오노?
국회에 나가셔야 돼.
그거 미친놈들 아니잖아. 공대에서만 자기가 필요한 거, 이 씨티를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면 자격증을 획득해 가지고 어디든 써야지. 그래야 뭐 하면 되지. 뭐 누구 뭐 그 병원에서만 쓰나? 그건 뭐 완전히 미친놈이야. 국회의원들도 거기에 의사한테 돈 좀 받아먹고, 이 로비에 엉터리 지가지고, 이 법도 못 고치고, 표 안 줄까 싶어갖고, 이 데모할까 싶어갖고, 겁을 내갖고. 국회의원들, 그 국회의원들 더 칠십 살 이상은 국회의원들은 다 집에 보내빼야 돼.
음, 맞아.
이렇게 해갖고 내보고 또 쳐들어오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운명수 계산하는 거는 오늘 언제 열심히 집에 가서 잘 해봐. 우리 집 가족들은.
음,
내 아는 사람들은 운명수가 몇 번일까? 나인데는 왜 이런 운명수가 내 주변에 많을까?
음.
이런 것을 고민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준비하고 그러시라.
그 궁금한 질문을 두, 두 가지만.
네. 네, 하이소.
아까 그 음력.